오늘은 우천낚시 입니다 비옷 <듀> 입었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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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해서 할 거야? 어떻게 들물 놔야 되는데 아직 들물이 안 나네 그냥 해보면 되지 뭐 일단은 넓게 해서 들물 보는 걸로 그리고 오늘 물이 열세물이에요 오늘 날짜는 7월 11일입니다. 11일 비가 와가지고 고기가 잘 잡힐진 모르겠어요. 한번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금 너개포인트에와 있는데 지금 썰물로 가고 있어요. 우리 이제 들물성으로 이쪽으로 이제 나가줘야 되는데 썰물성으로 가고 있어서 일단은 앙카를 내렸고 음, 여기서 이제 물물 날 때까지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비가 꽤 많이 와요. 너무 꽤셨네요 내려봅시다. 참돔 잡으면 좋겠는데 근데 물도 되게 약해 물이 엄청 안가 심하게 안 가네. 정조인데 그냥 물이 네, 멈췄어요. 가질 않네요. 자 지금은 포인트로 옮겨가지고 중간 여로 왔어요. 넓게 해서 물이 너무 안 가가지고 중간 여에서 헬레해 보도록 할게요. 비가 많이 오네요. 제가 이렇게 비가 올때 오징역시는 거의 처음이라.

전자렌더 꽤 크네. 펑펑하네. 응. 어자리여 <laughs> 많이 크네요. 사이즈 0 2가가가가가가가 You okay? Take the worst I say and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I say and put a display on the peak in your brain. See you feeling all my pain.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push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 find a go. Open it up and finally explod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before. even when you feel still go. Even when you slow, you still go. Even when it's no cold. 아왔다 반자리들 시야를 왜 이렇게 다 좋아? 반자리가 지금 시야를 다 뜯네요 뱅에는안 나오나? 뱅에 뭐하고 있니? You fear E clear you to é que be great I know it feels like get in your way push through those walls stand tall you can get through it i need some energy 으아, 딱. 벤이즈가다 벤자리, 이거, 깊어. 봐봐, 내꺼 크다고 했지? 탓자네? 벤자리다 어? 다 야, 탓자리. 제가 잡았습니다. <laughs> 내꺼 완전 크잖아. 어, 빵도 좋고요. 네, <laughs>

안 잡혀. 아 어. 자, 응. 리입니다 오. 나는 먹고 오 도망갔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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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이라고? 언제가 이렇게 었고 초반에 좀힘쓴 애들이 있더라 어, 거뱅했는데 <laughs> 지금 인데 와, 초반에 못 비심했었어. 어랭이? 다 아, 간만에 병해 보네? 아이고 왔다